말씀의 식탁 하루 한 장 역대기상 묵상. 역대기상 제이십팔 장 이십팔 장 이십 절을 보겠습니다. 강건하고 담대하여 그 일을 행하라. 두려워 말고 놀라지 말라. 이는 주 하나님 즉 나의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심이라. 네가 주의 전에 섬김을 위하여 모든 일을 끝마칠 때까지 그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너를 버리지도 아니하시리라. 본장은 다윗이 본격적으로 솔로몬에게 성전 건축을 준비시키는 내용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계시를 통해 성전의 모양과 규모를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금과 은 및 기타 재료들을 필요한 만큼 준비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재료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성전을 짓는 사람의 마음 자세입니다. 다윗은 고관 대작들을 모아놓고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그리고 솔로몬에게는 그가 성전을 짓기에 적합한 사람이라고 강조해 줍니다. 이때 솔로몬에게 하는 말이 바로 강건하고 담대하라입니다. 이 말은 과거 모세가 여호수아를 임명하면서 했던 말과 같습니다. 비록 모세 본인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지만 여호수아에게 이스라엘을 맡기면서 강건하고 담대하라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네 앞에 가시는 분은 주시니라. 그분께서 너와 함께 하실 것이요. 그분께서는 너를 단념하지도 않으시고 너를 버리지도 아니하시리니 두려워하지 말고 낙심하지도 말라 라고도 말했습니다. 여호수아와 솔로몬은 똑같은 명령을 받았습니다. 다른 것은 여호수아는 약속의 땅을 차지하는 상황이었고 솔로몬은 성전을 짓는 상황일 뿐입니다. 둘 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일이었고 둘 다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일이었습니다. 또한 둘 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일이었습니다. 두 경우 모두 담대해야 하는 것은 이 일이 엄청난 일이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는 막강한 카나안 족속들과 싸워야 했고 솔로몬은 하나님의 지극히 거룩한 일을 수행해야 했습니다. 인간적인 힘이나 지혜로는 도저히 이룰 수 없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한 능력으로 함께해 주시지 않는다면 절대 이룰 수 없었습니다. 그러고 보니 두 경우는 매우 닮았습니다. 모세와 여호수아 그리고 다윗과 솔로몬은 사역의 연속성이라는 면에서 닮았습니다. 모세는 성막에 대한 계시를 받았고 다윗은 성전에 대한 계시를 받았습니다.
모세는 희생제의 규례를 정비했고 다윗은 찬양의 규례를 정비했습니다. 둘 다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평생 거했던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둘 다 자기들의 사역을 당대에 완성시키지 못했습니다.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싶었지만 들어가지 못했고 다윗도 성전을 짓고 싶었지만 짓지 못했습니다. 모세의 사역은 여호수아에게서 완성되었고 다윗의 사역도 솔로몬에게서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경우 모두 모세와 다윗은 그들의 후계자들에게 동일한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끝까지 함께 하실 것이니 강건하고 담대하라고 말입니다. 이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은 매우 큰 힘이 되는 것입니다. 특히 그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너를 버리지도 아니하시리라 라는 말씀은 신약성경에서도 인용되는 바 성도들에게 가장 위안이 되는 말씀 중 하나입니다. 모세나 다윗이 이 말을 한 것은 하나님께서 특정 사역을 이루시기 위해 함께해 주신다는 의미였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이 말은 주께서 동행해 주시는 것 자체를 의미하며 나아가 구원의 영원한 보장까지 의미합니다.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받은 우리는 결코 구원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아버지가 되시며 보호자가 되십니다. 솔로몬은 성전을 짓는데 주께서 함께 하셨지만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어느 때라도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거할 수 있습니다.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 역시 담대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약하지만 주님으로 인해 우리는 또한 강합니다.
역대기상 이십팔 장. 다윗이 이스라엘의 모든 고관들과 지파들의 고관들과 서열에 따라 왕을 섬기는 모임들의 대장들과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왕과 그의 아들들의 모든 재산과 소유를 관리하는 청지기들을 관원들과 장사들과 모든 용사들과 더불어 예루살렘으로 소집하였더라. 그때 다윗 왕이 자기 발로 일어서서 말하기를 나의 형제들과 나의 백성들아, 내게 들으라. 나로 말하면 주의 언약궤와 우리 하나님의 발판을 위하여 쉴 집을 지으려고 마음먹고 그 건축을 위하여 준비하였으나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짓지 말지니 이는 네가 전쟁의 사람이요 피를 흘렸음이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이스라엘의 주 하나님께서 내 조상의 온 집 앞에서 나를 택하시어 영원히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이 되게 하셨나니 그는 유다를 택하여 치리자가 되게 하셨고 유다 집에서 내 아버지의 집을 택하셨으며 또 내 아버지의 아들들 가운데서 나를 좋아하시어 나로 온 이스라엘을 다스릴 왕으로 삼으셨느니라. 또 나의 모든 아들들 중에서 주께서 내게 많은 아들들을 주셨나니 그가 내 아들 솔로몬을 택하사 이스라엘을 다스릴 주의 왕국의 보좌에 앉게 하셨느니라. 그가 내게 말씀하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 그가 내 집과 내 뜰들을 지으리니 이는 내가 그를 내 아들이 되도록 택하였음이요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될 것임이라. 또 만일 그가 오늘과 같이 내 계명들과 내 명령들을 꾸준히 행하면 내가 그의 왕국을 영원히 견고하게 세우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너희는 주의 회중인 온 이스라엘 앞에서와 우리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데서 주 너희 하나님의 모든 계명들을 지키고 찾으라. 그리하면 너희가 이 좋은 땅을 차지하고 또 너희 뒤에 오는 너희 자손에게 그것을 영원히 유업으로 남기리라. 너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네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라. 그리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그분을 섬기라. 주께서는 모든 마음을 살피시고 생각의 모든 상상을 아시나니 만일 네가 그분을 찾으면 그가 너를 만나실 것이나 만일 네가 그분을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이제 너는 조심하라. 이는 주께서 너를 택하시어 성소를 위한 전을 짓게 하셨음이니 너는 굳건하여 그 일을 행하라 하더라. 그 후 다윗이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준 것은 현관과 그 집들과 그 보물 창고들과 그 위층 방들과 그 내실들과 자비석 자리의 모양과 또 그가 영으로 알게 된 모든 것 곧 주의 전의 뜰들과 주위의 모든 방들과 하나님의 전 보물 창고들과 헌물의 보물 창고들의 모양이며 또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서열을 위한 것과 주의 전을 섬기는 모든 일과 주의 전에서 섬기는 일에 쓰이는 모든 기명들을 위한 것이더라. 그가 각종 섬기는 일에 쓰이는 모든 금 기명들을 만들기 위하여 금을 달아주고 각종 섬기는 일에 쓰이는 모든 은 기명들을 만들기 위하여 은을 달아서 주었으니 곧 금 촛대들과 그 금 등잔들을 위한 무게를 각 촛대와 그 등잔들을 위해 달아주고 또 은 촛대들을 위하여 즉 촛대와 그 등잔들을 위하여 각 촛대의 용도에 따라 달아주었으며 또 그가 빵을 차려놓는 상들 각각을 위하여 금을 마찬가지로 은 상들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었고 또 고기 갈고리들과 대접들과 잔들을 위하여 순금을 금 대야들을 위해서는 그가 각 대야마다 금을 달아주고 모든 은 대야마다 마찬가지로 은을 달아주었으며 또 향단을 위한 정연한 금과 그룹들의 병거의 모양을 위한 금을 달았으니 그룹들은 그들의 날개를 펴서 주의 언약궤를 덮었더라. 다윗이 말하기를 이 모든 것, 즉 이 모든 모양의 일들을 주께서 그의 손으로 내 위에 기록하심으로 나를 깨닫게 하셨도다 하더라. 또 다윗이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말하기를 강건하고 담대하여 그 일을 행하라. 두려워 말고 놀라지 말라. 이는 주 하나님, 즉 나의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심이라. 내가 주의 전에 섬김을 위하여 모든 일을 끝마칠 때까지 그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너를 버리지도 아니하시리라. 보라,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서열이 있으니 그들이 하나님의 전에 모든 일을 위하여 너와 함께 있으리라. 또 각종 기술과 각종 섬기는 일에도 모든 자원하는 기술자들이 너와 함께 할 것이요. 고관들과 모든 백성들도 온전히 내 명령을 받들리라 하더라.